아, 이렇게 늦게 나오면 어떻게 하냐고. 천안에서 왔는데 이걸 사러. 아, 어저께 이걸 시식을 하고 나서 목이 많이 편안해졌다. 첫 차 타고 왔다 그러더라고요. 예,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네. 먼저 안으로 들어가서 인터뷰를 좀 하시죠.
예, 예. 예, 들어보시죠.
네.
저는 조은이식품의 대표 이범규입니다. 예, 조은이식품은 안성에서 생산되는 배를 주 원료로 하여 배, 도라지, 생강, 농축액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또 도라지 정과도 만들고 있습니다.
좀 어떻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 이게 계기가 참 스토리가 좀 있어요. 2015년 1월 달에 저희 손녀딸이 태어났어요. 그래 이제 1년 후에 첫 돌잔치 때 지인분들께 뭐를 선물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안성에서 배가 유명하니까 배를 가지고 뭐 좀 만들어서 대접하는 게 낫겠다 싶어 가지고, 어렸을 적에 감기를 들면은 할머니가 배를 파가지고 꿀을 재워서 하루에 구워서 짜서 주던 기억이 생각났어요.
음,
그래서 배가 감기에 좋다는 거를 그때부터 알았고, 그래서 배를 도라지하고 농축을 시켜서 한 100병 정도를 만들어서 돌잔치에 오신 지인들 분들께 선물을 드렸습니다.
어,
그랬더니 한 일주일 지나서 지인분들께서 드셔보시고 나서 전화가 많이 왔습니다.
네.
이걸 구할 수 없냐. 아, 요거는 사업을 하려고 만든 게 아니고 그냥 선물용으로 수제품으로 맹길었기 때문에 더 이상 제품이 없다. 그랬더니 지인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 그걸 가지고 사업을 하면 어떻겠느냐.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제가 이제 회사 다니다가 퇴직을 하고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을 텐데, 마침 그게 계기가 돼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된 거죠.
음,
15년 12월 달에 만든 제품이 그때 이제 지인들께 드리려고 선물로 만들었던 그 제품이 아직도 있어요.
어, 네네.
예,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100병을 만들어서 지인분들께 돌렸습니다.
어,
복주머니에 담아가지고.
이거를 100병씩 이렇게 만드셨던 거죠.
예, 예.
와, 이게 보통 정성이 아닌데요, 완전. 와.
이게 보통 한 이틀 정도 고아에, 그때 당시에는 설비가 빈약해가지고 이제 가마솥에 놓고 고았거든요.
어, 음, 네, 네.
조청식으로. 이게 지금 이제 설비가 좀 개량이 돼가지고 빨리 나오는데, 그때만 해도 이틀을 꼬박 한 거죠. 그게 이제 이게 손녀 딸이거든요.
아,
손녀 딸 이름이 이조은인데, 예, 그래서 상호도 손녀 딸의 이름을 줘서 조은이 식품으로 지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상호도 그래서 조은이식품 손녀 바보시네요, 완전.
<laughs> 아, 예.
<laughs> 아, 여기 사진이에요?
손녀 아버지.
손녀 얘기하니까 되게 표정이 좋아지셨어요.
예. 일단은 제가 그 사회 직장 생활 할 때는 이제 설비 제작을 했었거든요. 이게 이제 성격이 좀 꼼꼼한 편이다 보니까 어떻게 식품도 이게 그 위생적이나 뭐 이런 관리가 꼼꼼해서 그런 점은 아마 맞는다고 봐야 돼요.
그런 좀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이 좀 있으실까요?
이게 아무래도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제품이다 보니까 한번 작업을 하면은 8시간 안에서 이게 딱 끝나는 일이 아니거든요. 이게 한번 작업이 들어가면 이틀, 뭐 3일, 5일까지도 걸리는 게 있어요. 제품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죠. 기능성 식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재원 재료를 신경을 써야 되겠죠. 좋은 제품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가 아무래도 좋아요. 배는 그 농가에서 이제 가지고 들어오는데요. 거기서 이제 그 안성의 배는 당도가 유명해요. 예, 당도가 좋아요. 그래서 안성 배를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당도도 좋고 제품의 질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점이나 이런 운영하는 가운데에서 좀 힘드신 점이 좀 있으실까요?
아, 예. 2016년 2월 달에 창업을 했거든요. 매년 한 200%씩 신장을 했어요. 18년도까지.
네.
그랬는데 이제 그 코로나가 터지면서부터 코로나 터지고 나서는 처음에 잘 됐어요.
네. 네.
왜냐하면 사람이 감기 안 걸린다, 안 걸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게 그 목 감기 이런 거에 예방이 되니까 배가 그때는 처음에 한 두 달간은 잘 팔렸는데 그 다음부터는 안 팔리는 거예요.
<laughs> 아, 네. 맞아요. 네. 아, 네.
왜냐하면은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사람이 그 건강이 그 이 기관지 이런 게 다 좋아졌어요.
아, 네.
예, 그 나쁜 공기라든가 이런 걸 안 마시다 보니까 마스크가 걸러줬기 때문에 그 뒤로부터는 이렇게 한 뭐라 그럴까 다시 그 한 2, 3년 전 그 매출로 뚝 떨어진 거죠.
네네.
그게 코로나가 한 3년 동안 됐는데 3년 동안 힘들었죠.
극복하기 위한 좀 노력 같은 게 좀 있으셨을까요?
아, 다른 제품도 그 개발을 해서 출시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죠. 이제 한 가지 제품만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한 두 가지 제품을 갖다가 더 그 이제 개발을 해서 출시를 하게 됐죠.
어.
그 안성에는 바우덕이 축제가 있어요.
아, 네.
일요일 날 끝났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그 17년도에 바우덕이 축제를 처음 참가를 했는데요.
네.
그 첫날 이제 우리가 이제 시식을 겸해서 팔고 있거든요. 그때는 요거 한 제품이었었어요.
음.
그게 이제 시식을 해서 이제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 그 다음 날 아침에 이제 9시에 문을 열거든요. 축제 기간 동안에요. 9시에 문 여는데 어느 그 노인 한 분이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아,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아, 이렇게 늦게 나오면 어떻게 하냐고. 천안에서 왔는데 이걸 사러.
아, 천안에서?
예, 예.
네.
아니, 좀 뭐 천천히 오셔도 되는데 여기 9시부터 개장인데요. 그랬더니, 아, 어저께 이걸 시식을 하고 나서 목이 많이 편안해졌다. 그래서 사러 왔다 그래가지고 아침 일찍 그렇게 첫 차 타고 왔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 일례가 있어요.
좀 감동이겠네요, 그거는.
<laughs> 예, 그렇죠.
<laughs> 네.
아, 이게 먹으면요, 피로 회복도 되면서 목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뭐 목을 많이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환절기에도 이게 지금 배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배, 도라지, 생강, 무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다 기관지 쪽에 좋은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저는 좀 제품들이 이제 궁금한데 혹시 이런 것들을 좀 둘러볼 수가 있을까요?
예. 아, 예, 예. 뭐 작업을 안 하기 때문에 그 원래는 다 갈아입어야 돼요, 옷을.
아, 네.
예. 작업을 안 하는 관계로 그냥 촬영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